1 이 친구가 중요하다. 자, 루트를 벗기는 연습이 잘 되어 있어야 앞으로 우리가 계산을 잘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예시부터 볼게. 루트 81은 제곱해서 81이 되는 수 중에 양수. 그러니까 누구 제곱하면 81이 되지? 9인데 플러스 9인지 마이너스 9인지 부호 잘 보고 9 이렇게. 제곱해서 100이 되는 수 10이지 뭐. 근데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부호 잘 보고 나도 마이너스. 3번 제곱해서 9가 되는 수 3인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나도 마이너스. 제곱해서 25분의 9가 되는 수는 헷갈리니까 분모는 따로 5분의 분자는 따로 3인데 앞에 플러스니까 나도 플러스. 제곱해서 1이 되는 수 1이지 플러스. 제곱해서 49가 되는 수 7인데 이 수 전체가 마이너스니까 나도 마이너스. 제곱해서 0.04가 되는 친구는 2지 2, 4는 2지. 근데 소수점이 2개라는 건 제곱할 때 양쪽에서 한 개씩 왔어. 즉 0.2. 아하, 루트 안에 뭔가 들어있을 때 루트를 벗으려면 소수점이 2개, 4개, 6개처럼 반드시 짝수개일 거다. 왜냐하면 제곱할 때 하나씩, 2개면 2개씩, 3개면 3개씩, 어쨌건 2배로 모이니까. 자, 0.2인데 앞에 붙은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나도 마이너스. 자, 7번. 제곱해서 16분의 9가 되는 수는 4분의 3. 부호 조심하자. 플러스니까 나도 플러스. 8번. 제곱해서 121이 되는 친구는 계속했지. 11이었지. 11. 자, 11의 제곱은 121. 그런데 부호는 앞에 붙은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나도 붙여줄게. 제곱해서 49분의 4가 되는 친구는 7, 7, 49분의 2는 4. 부호는 역시 자, 왼쪽과 똑같겠죠. 플러스. 제곱해서 64가 되는 친구는 8인데 이놈이 양의 제곱근이니까 나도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0.01이 되는 친구는 역시 제곱하니까 소수점이 2개라는 뜻은 원래 1개였어. 자, 이 친구가 음의 제곱근이니까 나도 음의 제곱근. 자, 쌤이 여기까지는 잘하겠는데 처음에 보고 이게 너무 헷갈렸어. 천천히 찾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10 어딨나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 그럼 이 친구의 글자는 음 이렇게 하면 돼. 마이너스 3 어딨나 찾아보니까 어딨지? 여기 있네. 그럼 이 친구의 글자는 으 이렇게 찾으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 찾아보면 마음으로 보면 가장 잘 보인다. 자, 이 글자를 보고 찍어서 거꾸로 유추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